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경제 상식을 풍요롭게 해줄 데일리 퀴즈입니다. 일 분 동안 투자하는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을 거예요. 경제 상식 하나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결정하기도 하니까요. 그럼 바로 설레는 마음으로 퀴즈 타임을 가져볼까요? 오늘의 뉴스레터 더 버즈에서는 무역전쟁의 여파로 글로벌 증시가 흔들리는 가운데 주목받고 있는 로컬 챔피언을 살펴봤어요. 그럼 여기서 오늘의 퀴즈, 다음 중 로컬 챔피언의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? 일 번 전 세계 수출 비중이 높은 기업, 이 번 내수 기반이 탄탄하고 시장 점유율이 높은 기업, 삼 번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 특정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가진 기업, 사 번 단기 투자에 유리한 변동성 높은 스타트업. 정답은 이 번 내수 기반이 탄탄하고 시장 점유율이 높은 기업입니다. 로컬 챔피언은 외부 불확실성에 비교적 영향을 덜 받는 내수 중심 기업으로 국내 시장에서 점유율과 경쟁력을 확보한 기업을 말해요. 무역전쟁 등 글로벌 리스크가 커질수록 이런 기업들은 실적 안정성과 가격 경쟁력을 바탕으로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어요. 자, 퀴즈를 맞춘 사람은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맞추지 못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꼭 안아주세요. 부자가 될 수 있는 경제 상식을 새롭게 알아갔잖아요. 아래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더 많은 경제 상식을 얻을 수 있는 뉴스레터 The Buzz 무료 구독 링크가 있어요. 뉴스레터를 통해 여러분의 경제 상식은 점점 더 자라날 거예요. 내일도 함께 부자가 되는 설레는 마음으로 만나요. 감사합니다.